지수 방부등식에서 치환하면 범위가 항상 생기는 거, 이거는 까먹으면 안 됩니다. 지수라서 t는 항상 0보다 커요. 그럼 주어진 식을 t로 바꿔서 적어보면 t제곱에 여기 플러스 1은 2의 1승이니까 2 앞으로 보내고, 그 다음에 2x는 t가 되고 더하기 k가 되고, 이게 성립하길 바래요입니다. 그러면 표준형으로 만들어 보면 t제곱 마이너스 2t에 더하기 1, 대칭축이 1인 걸 알 수가 있죠. 0보다 큰 범위에 포함이 되고 있고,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보면 대칭축에서 t가 1인데 정의역이 0부터 요쪽으로만 존재하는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주황색으로 여기가 0이 되고, 이 주황색 그래프가 항상 0보다 크길 바래요니까 최소값, 여기 최소값이 k-1인데 k-1이 0보다 크면 항상 떠 있겠죠. 주황색 부분이 항상 떠 있다. 그래서 답은 k는 1보다 크면 됩니다. 그래서 1보다 큰 것 중에 정수 최소값이니까 정수 k의 최소값은 2가 되면 됩니다.